여기 생각보다 되게 뭐가 없네? 스코프도 없고.
월요일 새벽 헌가 방송 직업 무엇?
버기 있다. 버기 타는 게 낫겠지? 오케이. 하나 타고 의료 키트 사용하기. 그럼 풀피가 되겠죠?
두돈반으로 드리프트 해봤는데 차가 무거워서 그런지 잘 안 미끄러지더라.
조심조심. 됐어. 일단 빼서 이제부터 조심해야 돼. 우리 여기로 내려갑시다. 이쪽 아래쪽으로 내려가자. 여기 아래쪽. 해안가가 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사람 있을 수도 있어. 그럼 너 뛰기 안 된다. 또 Alt Tab, Alt Tab. 뭐야, 왜 게임 안 올라와? 됐다. 대용량 살짝 SMG가 또 있네요. 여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매우 조심. 화살통 석궁.
오토바이는 자동구매를 뜻한다.
나와서 앉았다 일어났다가 아니 했는데 안 풀리던데요? 저번에 그거 누가 얘기했는데 난 안 풀리더라고. 앉았다 일어났다로는. 하지 못한 문 닫고 반대편으로 갑시다. 화살통 저거 아무도 안 주우니까 왠지 기분 좋아. 아무도 안 주는 거 들고 있으면 뭔가 희귀한 거 같잖아요? 올라가서 여기 아무도 없는 거 같죠? 그러니까 이 건물 말고 요 동네 아무도 없는 거 같죠? 아 근데 여기 드링크랑 그게 없어. 어떡하지? 여기 지금 자기장 살짝 바깥에 걸쳐있으니까 빨리 파밍하자. 빠르게 빠르게. 이거 엔진 소리는 내가 낸 소리예요. 그래서 좋아서 뭔가 템 같은 건 있는데? 필요 없고.
오늘 오토바이 움직임을 보니 볼트공종 2018 봄 시즌 신상각 날카롭다.
이거 뭐야? 방독면 필요 없고.
클리망들은 준비하고 있자.
드링크 있다. 드링크 있으니까 여기 사람 안 왔다는 뜻이죠? 오케이, 문 열고. 자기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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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금. 빨리 파밍해야 돼. 빨리 빨리 갑시다. 이제 걸어가야 돼. 걸어가야 돼. 살금살금. 사이트가 없다. 어떡해.
스포 지금 펀가 빼고 다 3렙 독에 M426이랑 SR 들고 있음.
와, 우리 지금 top 10에 들어갔습니다. 완전 무서운 총소리. 뒤통수? 저기서 안 올라올 거야 아마? 보통 다 이쪽에서 오지 밑에서 올라오진 않아요. 왜냐면 내가 그 반대로 많이 가기 때문에 오히려 잘 알아 그런 거. 여기 우리 못 가나? 아, 못 간다. 돌아가야 돼. 오토바이만 갈 수 있을 텐데. 헉? 뭐야 저거. 저기 사람 왜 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나 또 누구 있는데? 누가 나 쏘는데?
어쩔 수 없어. 빨리 먹어. 오, 누가 났습니다. 저 멀리 있다, 멀리 있다. 엄청, 뭐야, 15배율 스코프 뭐야. 빨리 이거 5탄 버리고, 45탄 버리고. 엄청 멀리 저격수가 나 쏘고 있거든요. 드링크. 구상. 아, 구상 더 안 먹어도 돼. 헬멧 레벨 3. 뭐야 이거. M4네? 이거 뭐야. 애답은 뭐야. 애답 너무.
펀가놈은 사실 펀가놈이라는 말밖에는 어울리는 말이 없다.
이거 뭐야. 스코프 없나? 스코프?
이제 펀가놈은 고유명사잖아.
뭐야. 15배 말고 홀로그램 조준기 이거. 됐다, 가자. 출발! 오. 여기가 있으면 되겠다. 여기 사이에. 발소리 난다, 발소리 난다. 이 안에 있다. 이 건물에 있어, 이 건물에 있어. 빨리. 결국 이동합시다. 다른 애랑 싸운다, 다른 애랑 싸운다. 저 뭐야? 잡았어, 잡았어. 그 다음에 빨리.
내가 먹는 치킨은 고추바사사.
진통제?
펀즈는 곧 바사사. 너무 부럽다.
살금살금. 혹시 SMG 대탄이 있을까, 쟤한테? 저 뭐야? 저 아래에 있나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 앞에 있어. 저기 있다, 있다. 이 안에 들어갔다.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저기 아닌가? 어디지? 저쪽으로 뛰어가던데 아까? 어, 뭐야? 1등! 이겼다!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우리 완전 멋있게 1등을 했습니다. 저게 얼굴을 보지 않았지만 어쨌든 잡았죠? 치킨! 이분들 당첨되었습니다. 이분들. 그리고 제 트게더에 공지로 올라가니까 트게더에 이분들 당첨되었습니다 하고 공지 올리니까 거기서도 확인하시면 되고요. 암튼 축하합니다.
오늘은 4월 1일이다.
<laughs> 오늘 4월 1일이라서 4 더하기 1은 5죠. 그래서 5마리를 제가 추첨했습니다.